자, 역시 군수열 시작해 보겠습니다. 군수열에서 예를 들면 일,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삼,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이렇게 됐어. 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얘네들이 쭉 됐어. 그러면 이거 전체를 갖다가 다 합쳐. 몇 개를 합치냐면 n개를 합쳐라 라고 나왔어. n개를 다 합하면 얼마입니까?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어떻게 쓰겠어? 일. 첫 번째 일 더하기 삼, 두 번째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그러면 쭉 가서 n번째는 뭐라고 쓸 것인가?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오 더하기 땡땡땡. 어디까지 가겠어? 빨리 얘기해봐. 맞아? 이게 첫 번째야. 에이 원, 투, 쓰리, n, 이엔 마이너스 일까지 가는 거겠지. 빨리 인정해. 끄덕여야 다음을 나가지. 됐어? 어, 끄덕였어. 그러니까 이렇게 됐어. 그럼 얘네들의 합이 뭐야? 얘네들을 합쳐. 그걸 반으로 나눠. 얼마야? 합쳐서 그걸 반으로 나눠. 그렇지. n. 그게 몇 개 있어? n개 있어. 그러니까 n제곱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홀수의 합이 n제곱이다. 이건 여러 번 했던 것 같아. 홀수의 합이 n제곱이다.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이거 전체를 합쳐라 그러면은 에스엔을 어떻게 써줘야 할 것인가? 어떻게 써줘야 되겠어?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너 이리 와봐. k의 제곱. n제곱 절대 하지 마. 이거, 이건 실수가 아니라 그냥 틀린 거야. 실수가 아니라 틀림. <laughs> 그렇게 나왔어. 이거는 어떻게 되겠어? 짠, 얼마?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다. 됐죠? 그러고 이제 여기서부터 확장시켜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오, 오 더하기 칠 이렇게 써지는 거야. 그 다음에 오 더하기 칠 더하기 구 여기까지 쭉 갔어. n항까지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나왔어. n항까지의 합을 구하세요. 그러면 첫 번째는 오야. 첫 번째, 두 번째는 오 더하기 칠이야. 세 번째는 오 더하기 칠 더하기 구야. 그러면 이제 n번째는 뭐가 될 것인가? 오 더하기 칠 더하기 구 더하기 땡땡땡 더하기 이엔 마이너스 일이 아니야. 여기다 뭘 더해야 되겠어? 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이엔 플러스 삼 이렇게 두 개가 더 더해져야 될 것 같아. 두 개가 더 더해져야 될 것 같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맨 마지막이 뭐야? 만약에 에이 원이면 여기다 일 집어넣어봐. 맨 마지막에 일 집어넣으면 한 개인데 뭐가 나오겠어? 오. 그 다음에 에이 투 두 번째는 뭐가 되겠어? 오, 칠이 된다면 맨 마지막이 얘가 될 거 아니야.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칠이 나오니까. 빨리 인정. 얘를 뭐라고 불러? 얘를 뭐라고 불러?
일반항이라고 부르는 거야. 몇 가지 됐어. 그럼 얘네들을 다 합쳐볼까? 얘랑 얘랑 합치면 얼마야? 합치면 이 엔 플러스 팔이야?
네.
그걸 반으로 나눠. 그게 몇 개 있어? n개. 이게 전체의 합이 되는 것이죠. 몇 가지 돼? 숑숑 날아가 버리니까 얼마야? n 플러스 사니까 이거는 n제곱 플러스 사엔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 n항까지 합을 구하여라. n개를 구하여라. n개의 합을 구하여라. 그러면 s, n, n항까지 합을 구하는 거야. 뭐라고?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야, 일반항 일로 와봐. k제곱 플러스 사 케이 이렇게 써주는 것이죠. 될까? 마무리까지 해보시면은 이건 어떻게 돼? 육분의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엔 플러스 일 플러스 사 앞으로 빠져나가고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다. 어떻습니까? 충분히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여러 개를 이렇게 반복적으로 할 수 있고 움직여 나갈 수 있어야 돼. 자, 음, 네, 여기까지 할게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더 재미난 뭘 해주냐면 등비수열을 한번 해주겠어. 등비수열. 등비수열. 뭐 보면은 일이 있어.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이가 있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 있어. 똥똥똥 갔어. 그래서 이거 전체가 n개라고 치면 n항까지의 합을 구하세요 라고 나왔어. n항까지 합을 구하세요. 자, 시작합니다. 초항은 일이야. 에이 원 일. 그 다음에 에이의 이가 얼마냐면 일 더하기 이야. 에이 쓰리가 얼마냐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이렇게 나왔어. 아, 이 뭐 하는 거야? 아, 삼이 아니야. 뭐야, 이의 제곱. 좀 정신 못 차리지 이거. 비용신처럼. 제곱. 아, 이런 그런 상스러운 소리를 하면 안 되죠. 아, 근데는 뭐라 그럴까? 그렇게 그런 소리를 하면은 그것도 약간 그 뭐죠? 그 무슨 장애인에 대한 어떤 비하 뭐 이런 거죠? 뭐라고 해야 되나요? 애칭으로 찐따라고 할까요? 요런 거 잘못 쓰면 찐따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찐따. 귀엽지 않습니까? 표현 자체가? 그랬다 치고 전혀 동의하지 않고 있죠? 그러면 일반항, 일반항, 일반항 A의 n을 구하여라 라고 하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딴땡땡. 그래서 어디까지 가겠어? 이에 엔 마이너스 일까지 가는 거지. 여기까지 되겠어? 그럼 일반항을 다 이걸 다 한꺼번에 표현해 보면 어떻게 돼서 뭘 곱하고 있어? 이, 이 빼기 일분의 초항 얼마? 일. 그 다음에 이의 몇 제곱?
몇 제곱? 또 엔 마이너스 일 쓰면 큰일 난다. 이거 개수가 모두 몇 개야? n개, n개. 일부러 요거 하면 돼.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러면 안 돼. 최악이야. 빼기 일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쇽 지워주고 이의 n 빼기 일. 이것이 일반항이 되는 것이야. 몇 가지 돼? 진짜 그런가 볼까? 여기다 일 집어넣어봐. 일이지. 여기다 이 집어넣어봐. 사 빼기 일. 요거 두 개 합치면 삼이지? 여기다 삼 집어넣어봐. 팔, 팔, 팔 빼기 일, 칠이지? 일, 이, 사 더하면 얼마야? 칠이잖아. 그렇게 나오는 거지. 이게 일반항을 표현하고 있잖아. 근데 내가 뭐라 그랬어? n항까지 합을 구하라 그랬잖아. 다시 에스엔. 에스엔을 뭐라고 써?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줘야 되는 거야. 그럼 이거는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까지 이 케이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일이 몇 개 있어? n개 있지. 마이너스 n. 그럼 얘를 써줘야 될 거 아니야. 얘를 써줍니다. 짠, 짜잔. 야, 얘를 써줘. 얘는 어떻게 쓰겠어? 얘는 원래 뭔지를 내가 살짝 볼게. 얘는 원래 뭐냐? 요거는 뭐냐? 요거는 맨 처음에 일 집어넣으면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땡땡땡. 그래서 어디까지 갔어? 이의 n제곱까지 가는 거야. 이거 개수 모두 몇 개? 당연히 n개. 돼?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딱 보는 순간에 어떻게 쓸 수 있어? 이 빼기 일분의 초항 얼마? 초항 얼마? 이, 이의 몇 제곱? 다 합쳐서 개수 모두 몇 개? n개 빼기 일. 이렇게 쓰란 말이야. 무슨 말이냐면 얘가 없어도 얘를 탁 쓸 수 있어. 여기서 여기로 잽싸게 들어와 줘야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어? 요거 없어지니까 짠짠 얼마가 되겠어? 이에 짠짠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주면 예쁘게 써준 것이죠. 누구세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n항까지의 합의 공식이 되겠습니다. 어때요? 해볼만한가? 해볼만 해야 돼. 음. 자, 그러면 몇 개만 더 해볼게. 몇 개만 더 볼게요. 자, 이번엔 밑으로 쭉 쓰겠어. 밑으로. 귀찮으니까 그냥 밑으로 쭉 써볼게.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삼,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썼어. 그래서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땡땡땡 삼의 n제곱까지 썼어. 이 전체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나왔어. 그럼 어떻게 구할 것인가? 자, 고민 시작합니다. 고민, 고민에 앞서서 뭐야? 누구세요? 네, 저는 에이 원입니다. 누구세요? 에이 투입니다. 누구세요? 에이 쓰리입니다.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러면 얘는 몇 번째니? 얘는 몇 번째야? 이거를 얘기해봐. 몇 번째야? A의 N이야, n 플러스 일이야?
N 플러스.
그렇지, n 플러스 일 번째지. 이게 한 개 더 있잖아. n항이 아니라 n 플러스 일 번째 항이잖아. n항까지만, 여기가 n항까지만 뭘 써야 되겠어? 삼의 n 마이너스 일까지만 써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지. 그것도 헷갈리면 이렇게 하면 돼. 여긴 한 개, 여긴 두 개, 세 개. 그럼 여기는 일에서부터 여기까지 n개 더하기 일, n 플러스 일 개 끝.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는 일반항이야, 아니야? 야, 얘가 일반항이야, 아니야? 일반항 아니야. 일반항 아니야. 일반항이 아니라뇨. 일반항은 다시 a의 n번째지. 그래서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삼의 제곱 플러스 땡땡땡 플러스 삼의 n 마이너스 얘가 일반항이지. 끝이 아니란 말이야. 근데 나는 여기까지 더하라고 했지만 일반항은 얘니까 얘를 갖다 다시 써줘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써줘? 뭘 곱하고 있어? 삼 빼기 일 초항 일, 삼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개수 모두 몇 개? 개수 몇 개? n개. 개수 n개, n개 빼기 일 이렇게 떨어지는 거거든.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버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를 싹 합쳐야 돼. 어떻게 합쳐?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n항까지야? n, n 플러스 일항까지야? n 플러스 일항까지 합쳐라 이런 얘기야. 그리고 여기다 뭘 써? 여기다 얘를 써줘야 될 거 아니야. 얘를 얘를 요거 이분의 삼의 n 마이너스 일이지. 이분의 일 앞으로 빠져나가. 야, 야, 앞으로 빠져가. 저리 가. 그 다음에 얼마? 삼의 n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에서부터 n 플러스 일까지 일 이렇게 떨어지는 거거든. 여기까지 되겠지? 그래서 이분의 이를 놓고, 자, 얘를 봐봐. 얘. 얘는 뭘 곱하고 있어? 삼. 삼 빼기 일분의 초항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삼. 그 다음에 삼의 몇 제곱? 몇 제곱? 그렇지. n 플러스 일 제곱. 여기서 n 플러스 일 개가 있으니까 n 플러스 일 빼기 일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n 플러스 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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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플러스 일 개만큼 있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될까? 얘가 바로 뭐냐면 요거 여기 삼의 n 항까지의 합의 결과입니다. 네, 잠깐만 쉬었다 가겠습니다.